그러면 제가 상담하기 위해서 몇 가지 질문사항을 드릴게요. 일주일에 머리는 몇 번 정도 묶으세요?
일주일 내내.
일주일 내내? 아, 머리 평상시에 저처럼 이렇게 귀에 자주 꽂으세요?
네.
음, 그럼 머리는 주로 아침에 감으세요? 저녁에 감으세요? 감고 그러면 다 말리고 가세요?
어, 거의 다 못 말리고.
특별히 약간 좀 이렇게 선호하는 디자인 있으세요? 예를 들면 나는 웨이브가 좋아요?
아, 웨이브가 좋아요.
아니면 힙 웨이브, 굵은.
굵은 웨이브가 좋아요.
일단은 그러면 제가 모발 컨디션을 정확히 보기 위해서 머리 샴푸 한번 하고 그러고 나서 컨디션 보고 다시 상담 진행해 드릴게요.
괜찮아요. 왜냐면 스스로 드라이를 했거든요.
머리가 끝부분이 되게 많이 건조해서 제가 기장을 최대한 살려도 네. 기장 자르는 거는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 네. 저희가 빌드펌이라는 디자인 아세요? 잘라내고 이쁘게 빌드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쁘게 제가 잔머리 라인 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좀 볼륨이 필요한 부분에는 제가 볼륨펌 같이 넣어서 진행해 샴푸하시고 린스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린스 대신 트리트먼트 쓰시면 돼요. 린스가 모발 그냥 겉 표면만 코팅해주는 역할이라서 그 트리트먼트는 모발 속 안을 채워주는 영양제예요. 그래서 기존에 트리트먼트 쓰시는 게 훨씬 좋아요.
머리 말리시기 전에 지금처럼 젖었을 때 너무 무겁지 않은 촉촉한 수분크림 타입 에센스 한번 꼭 발라주세요.
네.
머리를 어느 정도 털어서 말리고 나서 한 반 정도 말랐을 때 여기 앞머리 라인에는 이렇게 잡아주시고 각도는 살짝 사십오 도 선에서 꼭 앞선에서 이렇게 말아주세요.
음, 네.
네, 똘똘똘 말아주세요. 할 건데 뒤로 먼저.
음,
네. 그냥 잡고 천천히 돌려주세요.
음,
돌려주시고 열주시고 끝에 부분은 늘어지지 않게 끝까지 돌려서 잡고 열주고 식혀주세요. 이때 이 열주는 뜸을 더 길게 주시면 주실수록 이게 펌에 탄력이 생겨요. 그래서 뒤로 한 번, 앞으로 한 번, 뒤로 한 번 이렇게 세 번 돌려주시면 돼요.
음,
앞머리 라인만 맨 마지막에 빼기 전에 열바람 한 번 더 주세요.
음,
너무 무겁지 않은 텍스처가 좀 가벼운 오일 에센스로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음,
끝부분을 먼저 한번 쫙 발라주시고 남은 걸로 위에 가볍게 터치만 해주시면 돼요.
음,
앞머리 라인 맨 마지막에 빼게 되시면 이렇게 볼륨 잡히고 끝에는 컬이 걸려요. 그 얘는 마지막에 다른 거 하지 마시고요.
네.
바로 뒤로만 넘겨주세요.
음,
이렇게 앞으로 라인만 떨어뜨려 주시면은 옆 라인에 이런 예쁜 잔머리가 생기니까 이렇게 하나로만 댕강 묶게 되면 좀 청학동 같잖아요.
음, 음,
라인을 이렇게 앞으로 빼주세요. 이런 식으로 옆에 라인을 빼서 이 상태에서 가장 아래의 위치에서 포니테일을 묶어주셔도 되게 예쁘고요.
음,
그리고 여배우번이라고 해가지고 아래 묶은 상태에서 내추럴하게 여배우들이 막 묶은 듯한 번 헤어 되거든요. 또 예쁘니까 꼭 해보세요.
네.